이벤트 작업입니다.
네.
이벤트 작업. 저 여기 보면 이제 점수 표현, 그리고 공룡과 나무가 만날 때, 그때 이제 게임 오버가 될 것 같은데, 요 정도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부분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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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이제 들어가 봅시다. 자, 그러면 어, 저 순서 말고 나무에 닿았을 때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네.
지금 공룡의 입장에서 체크를 했으면 좋겠어요. 공룡.
음,
선인장도 되겠지만 선인장보다는 공룡 입장에서 뭔가 닿았다라는 게 맞겠죠.
네.
그럼 여기서 아까 감지라는 거를 알려줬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 선인장에 닿았더라면 그때를 체크를 해서 아이고 실수했다 이렇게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저는 만약에를 해.
만약에, 그렇지, 제어에 가서 만약에 갖고 왔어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감지.
감지로 가서,
아, 세 개 다 앉는가? 저걸 하면 되나?
오! 이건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대박.
네. <laughs>
우와, 맞아요. 세 개 다 닿았는가?
네.
그럼 이 색은?
포이드로 찝어와야죠.
우와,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이, 당연하죠.
오, 야, 바로 나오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움직임 중에 닿았다면
네. 네. 그거를, 그거를 무한반복 안에 넣는 거예요? 아, 넣어야 되는 거구나.
걷는 중에 일어나는 행동이니까.
네. 네.
나왔더라면
다음면 모양이, 음, 모양이 공용 실수로 바뀌고,
어, 모양이, 자, 무슨, 자, 모양, 모양이 공용 실수로 바꾸고
끝.
끝이죠.
네.
끝은 여기 제어에 맨 마지막 보면 멈추기 있어요.
네.
멈추기. 모두.
음, 음, 네.
요런 식으로. 요렇게 되는 거겠죠. 어, 지금 되게 빨리 갔어요.
네.
그러면 닿았을 때 공용 실수로 바뀌고 멈추기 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죠.
네.
자, 시작. 어!
<laughs> 근데 내 스프라이트가 공룡이 더 앞에 나오게 하고 싶으면.
<laughs> 아, 야, 이거 디테일한데요?
네.
그거는 아마도 보여지는 부분이니까 형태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형태로 한번 가보죠.
음,
그런 게 있나? 뭐 바꾸기, 보이기, 맨 앞으로 순서 바꾸기, 뭐가 있나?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
어? 오, 맞아요. 이게 순서도 바꿀 수 있어요. 오, 아주 디테일한데요?
네.
그러면 요거를 맨 처음부터 공룡이 제일 위에 있었으면 낫지 않을까?
네, 네.
자, 다시 한번 해보죠. 그러면 어?
아!
어, 예. <laughs>
<laughs> 다시, 다시 가서 어, 악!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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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좋아요. 악! 그럼 만약에 여기서 진짜 게임을 시작하는 거죠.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잖아요.
네.
스페이스바? <laughs> 스페이스바? <laughs> 스페이스바? 오! 근데 걸렸어. 어? 안 걸렸어.
아까 안 걸렸다.
어? 뭔가 이상하죠?
네.
스페이스바? 아! 지금 걸렸어.
네.
자, 다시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아! 어, 뭔가 아까 이상한 부분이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만 하니까 지금 어느, 어느 정도 이제 게임 나온 게임의 모습이 보여지긴 했는데 약간 조금 이제 효과를 좀 더 줬으면 좋겠어요.
네. 음.
바로 사운드죠.
네.
사운드가 게임의 꽃 아니겠습니까? 그럼 사운드. 자, 공룡에서 어, 사운드를 어디다가 두면 좋겠냐면 점프할 때 삐용 하는 소리 요런 거나 뭔가 이제 부딪혔을 때 우액 하는 소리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아까 소리 하는 법 알려줬잖아요.
네.
공룡이 스페이스를 점프를 할 때 점프하는 소리를 넣, 넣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죠. 자, 소리로 한번 가보세요. 공룡 눌렀으니까 일단은 우리가 적당한 소리를 먼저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아니라 상단 탭 메뉴에서 소리, 그곳에서 검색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네. 음. 이거요?
네.
여기?
소리 고르기. 네. 눌러서 뭐가 되게 많죠. 저 재생 버튼 쪽에 마우스 갖다 대보세요. 소리 나죠?
아.
우리가 저기가 어 약간 효과음 같은 거잖아요.
네.
효과 누르고 한번 찾아볼게요. 삥. 오.
어, 이게 좋겠다.
아, 점프할 때?
네.
보잉? 그럼 저기 보잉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 들어왔죠?
네. 이거는, 이건 없앨까요, 그냥?
재생 한번 해보시죠. 없애도 되고 냅둬도 되고.
아,
예. 보잉이죠?
네.
자, 그러면 자, 코드로 돌아와 볼게요. 코드 메뉴. 상단에 코드 메뉴 있죠? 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동시에 보잉이라는 걸 재생하는 거죠.
네. 음, 여기다가.
예. 그리고 나서 시작한 다음에 스페이스 피, 스페이스 키 한번 눌러볼래요?
어,
아이, 죽었어. <laughs> 보잉?
어, 뭐야?
보잉? 어, 뭔가 좀 버그 같은 게 보이죠?
응,
일단 점프는 하긴 하네요. 보잉? 근데 절대 안 닿죠, 지금?
응,
어? 뭔가, 뭔가 이상하죠?
응.
어.
왜 이렇게 생겨?
위치, 위치를 좀 바꿔줘야겠죠?
위치 선정이 잘 돼야 되나?
어. 자, 요럴 때는, 어, 일단은 뭐, 시작 한번 해보세요. 뽀잉? 뽀잉? 뽀잉 하나만 놔도, 뽀잉 하나만 놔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응, 네.
그리고 저거 부딪혔을 때 소리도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그냥 여기서 하면 되는 거죠?
눌러보세요.
이걸로.
그걸로?
네.
오케이. 크런치.
네.
네. 자, 코드로 들어가서 우리 부딪혔을 때 몇, 뭐, 뭐뭐 세 개 다 닿는가죠?
뒤쳤을 때. 아, 여기에.
네, 거기에서 부딪히면 소리를 내야겠죠. 오케이. 그러면 진짜 부딪혔을 때 소리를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이거 죽은 상태로 되면 이게 계속 이렇게 되네.
뚝! 뭔가 이상하죠?
네.
재생하고 재생 중에 어, 공용 실수로 바꾸고 멈추기가 동시에 일어났어요.
네.
그러니까 재생하기 끝나기 전에 그냥 멈추기가 돼버린 거죠.
음, 멈추기가 돼버린 거네요.
이럴 때는 끝까지 재생하기가 낫겠죠.
그러네요.
소리 나면서 어,
아, 아이고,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빼지?
위에 있는 걸 선택하면 아래에 있는 거 다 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 여기 시작할 때 이거 좌, 좌표, 네,
자꾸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동작에 가서 시작할 때마다 항상 그 위치로 갈 수 있게끔 엑스와이를 아예 처음부터 초기화를 시켜주는 거죠.
네, 네. 어,
오케이.
어, 됐다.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
뽀잉.
아, 그러네.
뿡! 오, 좋네요.
네.
어, 좋아, 좋아. 지금 잠깐만, 어디까지 됐지? 점수 표현, 공룡과 나무가 만날 때, 아, game over. 아, game over가 필요하겠네요. 자, game over. Game over는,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프라이트에다가 그리기 하면, 여기서 글자도 입력할 수 있어요.
음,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검은색 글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 요거.
네,
요거 한 다음에, game over. 뭐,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뭐, 적당히 딱 해가지고,
네,
요거.
네,
어때요? 요거. 괜찮나요?
네,
그럼 여기다가 스프라이트도 이름, 이름도 game over. 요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그래서 game over니까 이제 코딩이 당연히 없겠죠. 여기서 그 세 개 다 했을 때 game over도 같이 해주는 거죠.
네,
Game over를 어떻게 같이 해주냐면 처음 시작할 때는 game over가 안 나와야겠죠.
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game over가 숨기기 형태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형, 형태로 들어가면 보이기,
아, 아, 이게, 이게 나중에 뜨게 하는 건 없고 무조건 처음부터 같이 떠 있는 거네요.
일단 지금은 떠 있는 거니까 이, 어, game over로 들어가야겠네요.
네.
그러면 game over sprite, sprite 선택한 다음에 그 이벤트에서 깃발이 클릭됐을 때, 클릭됐을 때 처음에는 이제 형태로 가서 숨기기를 하-, 찾아보는 거예요.
네. 네. 숨, 음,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시작할 때 누르면 제가 숨겨지겠죠. 시작 한번 눌러보세요.
음. 어, 그러네.
그쵸?
근데 안 죽냐? 아, 죽었다.
어, 좀 안 죽는 게 좀 이상하죠?
네.
어, 일단은 조금 나중에 고치고, 일단 숨기기고, 그 다음에 저게 부딪혔을 때는 보이기잖아요.
네. 부딪혔을 때, 그러면 만약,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만약
음.
세 개 닿으면,
자, 잘 봐야 될 게 있는데, 지금 코딩하는 게 지금 game over 기준으로 코딩하고 있어요. Game over라는 글자가,
아, 그러면 만약에,
자, 여기서는 이 game over라는 이벤트 자체가 어디서 일어났냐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공룡 선인장 game over라는 글자 셋 중에 어디에서 game over 실제 이벤트가 발생하죠?
선, 아, 공룡.
공룡이죠.
네, 네,
그럼 공룡에서 들어가서 이 블록 중에 어디가 game over가 시-, 실행되는 구간이 될까요? 정확하게는 뭐뭐 세 개 다 닿는가죠.
네, 네,
그게 game over가 실행할 조건이 되겠죠.
네,
그럼 여기서 game over를 보이게 하는 블럭을 만들어주면 되-, 되겠죠.
네.
그게 바로 여기서 이벤트에서 메시지라는 게 있어요. 메시지는 뭔가 이제 블럭을 호출해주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변수 그런 그 개념인가요?
변수가 아니라 함수에 가깝겠죠.
아, 함수?
변수는 값을 담는 공간이고, 함수는 블럭들의 집합을 만들어 놓고 호출을 해서 여러 개의 블럭들을 한 번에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이겠죠.
전체를, 음,
근데 이거는 함수라기보다는 그냥, 어, 그냥 호출만 있는 거에 가까운데, 일단은 신호 보내기 여기가 있는데 요거를, 음, 이렇게 갖고 와 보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이 메시지라고 했는데 새로운 메시지 여기다가, 어, game over라고 해놓을게요.
네,
그러면 game over를 호출하는 거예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game over 이렇게 되면 이, 얘랑 얘랑 연관성 없죠.
네,
어, 예, 헷갈릴 것 같아서. 자, game over를 신호 보내기를 할게요.
네.
그럼 game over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 메시지를 받았을 때, game over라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신호를 받았을 때 호출을 하게끔 한다.
음, 네.
어떻게? 형태를 보이기로.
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요거는 이름일 뿐이에요. 이름일 뿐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이름일 뿐이다. 그래서 요렇게 했는데, 그러면 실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시작!
어, 됐다.
따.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따.
아, 네.
요렇게.
네.
자, 그러면 어디까지 됐나? 아, 지금 점수 표현 하나 남았네요.
네네네.
네, 점수 표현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점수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변수로 할 거예요. 변수.
음,
변수가 어디 있냐면요. 여기 변수 있거든요.
네.
점수라는 개념 자체가 배경 쪽에 있으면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전체 다 포함되는 거니까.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 변수를 만들게요. 여기서 여기 왼쪽에 변수라는 음, 블럭이 있죠.
네.
네, 변수 만들기.
네.
여기서 점수라고 만들게요.
네.
저장. 그럼 여기 뭐 하나 생기죠.
어, 네.
요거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안 보이게도 할 수 있어요. 뭐 크, 크게, 크게 보기도 있고 변수값 보기, 보기도 있고 요렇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요렇게 할 수 있어요.
보이게 해야 좋죠. 음. 음, 네.
근데 이게 조건이 뭐냐면 그냥 시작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숫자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아, 선인장 하나 넘을 때마다 아니고,
아, 그렇게도 할 수 있죠. 그것도 가능하고, 어, 뭐 말 나온 김에 해보죠.
네. 네.
일단은 얘가 시작을 하면 시작하자마자 시간이 지날 때마다 점수가 그냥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 무한반복으로 놓고, 어, 변수에다가 뭐뭐만큼 바꾸기, 알죠?
네. 네. 네.
플러스라는 거.
네.
점수에다가 일만큼 바꾸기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일 쭉 올라가 버리니까 시간을 주면서, 그러니까 제어에, 어, 몇 초 기다리기, 한 일 초 기다리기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네.
시작. 자, 일. <laughs> 너무 빠르죠? 자, 열심히 컨트롤까지. 자, 삼, 사, 뭐 요렇게 올-, 요렇게, 요렇게 가는데 실제 게임에서는 되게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네. 네.
한 영 점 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네.
빠르게 올라가죠.
네.
근데 지금 딱 죽었어요.
네.
어, 왜, 왜 안 죽지? 안, 안 죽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삼십사 점이 됐잖아요.
네.
다시 또 시작할게요. 이어지죠.
네.
요거 잘못된 거죠.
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클릭하면 리셋돼야 되는데.
그쵸. 처음에 게임이 시작할 때 이 점수를 영 점으로 바꿔줘야 돼요.
네.
변수에 가서 뭐뭐로 정하기, 이거를 점수 만든 다음에 제일 처음에 클릭했을 때 영으로 정하기.
음,
그 다음부터는 일씩 플러스 되고 다시 시작하면 또 영 점 되고 다시 시작.
음.
요렇게 되겠죠?
그 점수라는 거는 저기에 있는 거를 불러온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지금 한번 시작 한번 눌러볼게요.
네.
영 점으로 바뀌었죠.
네.
자, 그리고 죽어볼게요. 아! 십육 점으로 됐잖아요. 다시 시작. 영 점으로 또 바뀌었죠.
네.
네, 요런 식으로 점수를 실행했다. 점수 표현 됐고요.
네.
공룡과 나무 만날 때, 그리고 game over.
네.
근데 요게 조금 이상하다.
네.
그쵸?
네, 네.
요거 좀, 요거 좀 살펴보죠. 한번 보죠.
네, 네.
좀 보죠. 뭔가 반응이 느리죠?
네.
왜 반응이 느릴까? 만약에 끝까지 재생하기를 빼면,
어, 바로 되네.
어,
어,
바로 되죠. 소리 빼니까 거의 딱 되죠.
음.
그러면 요 소리 때문에 약간 delay가 생긴다.
음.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고민을 해보죠. 지금, 어, 여기서 delay가 생겼는데 선인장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약간 이상한 부분이 움직이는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선인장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하죠. 만약에, 만약에 공룡에 닿았는가 그러면, 아니다, 이 스크립트만, 어, 이 스크립트만.
이 스크립트가 뭐예요?
예. 어. 얘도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좌표 좀 필요하겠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네.
어때요? 또 그러면 이 지금 약간의 이상한 부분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네.
그러니까 세 개 다 했을 때 얘 혼자만 멈추기, 멈추기 했고, 선인장으로 가서 따로 공룡에 닿았을 때 또 멈추기.
네. 네. 네.
이 스크립트만. 이 스크립트라고 하는 거는 이 선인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네.
공룡 안에서 이 스크립트를 얘기하는 거는 이 공룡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스크립트 멈춤 기능까지 써서 이제 game over까지 요런 식으로 했고, 요렇게 이제 미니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어, 자, 요거 한번 제대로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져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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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 여기 보면 전체 화면이 있어요. 전체 화면.
네.
자, 전체 화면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보세요. 시작!
으아!
<laughs> 뽀잉 뽀잉.
어,
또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몇 점까지 할 수 있나?
어.
사십이 점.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본다.
<laughs>
쉬.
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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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칠, 이십일. 아하. 나 사십 점 넘어간다, 나는. 어? 어? 내가 더 잘하지? 내가 더 잘하지? 어, 오십 점 넘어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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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laughs>
근데 내가 더 잘했다라는 거.
네.
해피로퍼와 배우자가 함께하는 코딩 배우자.
너무너무 재밌어. 너무너무 유익해. 너도 나도 할 수 있어.